실루엣이란 기준이 있어야 되고 어느 머리는 길이가 되게 상관이 있다고 짧으니까 밑에서 각도가 움직여주는 거야 오케이? 항상 단발은 앞에서 결정이 되는 거야 뒤에 목으로 보면 안돼 지금 내가 그거는 전에도 말했지 얼굴 쪽에서 손을 생각하고잘라 놓으니. 지금 이 정도는 얼굴을 봐야지 영도 이두번 예, 짜르고서 욕심내지 말고 자 여기서 세 번째 섹션이 45대야 몇 도? 45. 자 나머지 다 45대야 이제 고정감 여기서 또 끝나 여기서 이제 4 5도 정확한 45대의 기준이 있어야 돼 직각에서 이해했어 예, 안어4 5도 그대로 들어서 나 민수 술때 보라고 하는 이유는 선생님이 가르치는 거라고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연습하는 거야 이게 기능은 아니겠지. 자, 여기 몇 도? 그렇지, 45도. 알았 <목소리> 섹션 언제 푹 말해줘서. 내가 4등분, 4등분. 자, 4 5 똑같이 레이스 닦고. 여기서, 이용도지 사실 이 감이 있어야 된다. 자, 여기서 각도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됐던 용도가 아니고 내가 잘랐던 각인데 대도록이면 15도부터 시작하면 좋아. 15도 스타일링. Waking up this morning, the last thing I thought I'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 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d on my window sir Not gonna lie, haven't talked to you in a while. What if I just I said I was coming in your place, your place. Driving till midnight just to turn around. Wish I knew where I was going now. Cause I'm not the same that I used to be. But some things don't change. Yeah, some things don't change. Better just. 자그면 이거 양으 잘랐지? 응그 위주로 잘랐을때는 빛이 안나는거야 외국인들은 작으면 달라붙어 그면 이렇게 해서 작으면 딱 하고 이렇딱 하면 되는데 여기 내려오니까 이제 별대로 별대로 하나 두 번째 내려 양 보면서 쳐 보고 양 보면서 두 번째 그대로 별대로 양 보면서 이게 말안 이게 더많으더 쳐줘 근데 세 번째, 세번째이 짧은 머리로 절대로 들지 말고요. 아웃은 끝0는데부분3 0 0이야 아, 0 0 0원이그 3,000원이면 3 0 0면3 0이면3이면3다0 0이면 3,000원이면 는데원이면3 0 0이면3 0이면3대이 you're trying to say